안녕하세요. 오늘 또 저희 정우부동산랜드에서는 울산광역시 울주군 온양읍에 있는 공장용지 토지 매매를 안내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울산광역시 울주군 온양읍 내광리 주식회사 국성 플리스텔 태양정공 주식회사 부근에 있는 공장용지 토지 매매를 안내드리겠습니다. 본 부동산은 온양읍 소재지에서 국성 폴리텍과 태양정공이 있는 그런 강청로 도로의 우측에 있는 야산 임야 농림지역을 개발하여서 이곳에 자동차 산업에 관련된 공장을 세울 수 있는 공장문지로 개발한 후에 여러분들에게 이 부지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여러분께서 영상을 보시다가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물건 제목 앞에 있는 물건 번호를 클릭하시면 텍스트로 내용을 상세히 보실 수가 있겠고, 우측 하단 저장을 클릭하시면 영상을 저장 후에 한가한 시간에 다시 보기를 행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부지가 오늘 소개할 부지가 되겠으며, 이 도로는 강청로의 도로에서 우회전하여서 지금 보시는 부지가 여러분들에게 안내하겠습니다. 이곳에는 바로 근접에는 농공단지가 있어서 이곳의 농림지역을 특별법에 의해서 개발하여서 이곳에 자동차 도장산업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해 볼 수 있는 공장용지로 개발한 후에 사정위에서 매매를 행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타원형 부분이 그 토지의 중심부가 되겠고, 이어서 상세한 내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사진이 그 토지의 지형을 나타내는 지형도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도면은 그 토지의 지적도, 적색 부분이 공장부지, 청색 부분은 임야로 되어 있고 회색 부분은 도로로 되어 있습니다. 토지 주변의 환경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공장용지 부지와 임야 녹지 부분, 화살표가 노란 선이 도로와 고압 전류선이 되겠습니다. 토지 주변의 도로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육각형이 해당 임야 토지가 되겠고, 지금 광천로와 용당 내광로의 도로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온양읍에서 들어오는 광청로 도로 이 차선 도로에서 바로 해당 토지로 들어간 화살표 방향으로 우회전하시면은 공장 부지에서 바라본 청정한 주변 경관의 모습과 동시에 진입이 가능하겠습니다.
본토지는 온양읍 소재지에서 강청로 도로 방향으로 진행하며 동남휴게소 후편 국성폴리텍과 태양정공 부근의 용당 내광로 삼거리 우측 야산 임야에 조성된 공장용 부지가 되겠습니다. 용도 지역으로는 농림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 임업용 산지, 준보전산지, 건축법 이 조 일 항에 따라 십일 목 남역에 따른 도로 일부가 포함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환경이 해당 토지의 전경도에 여러분을 여러 각도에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타원형 부분이 그 토지의 중심부가 되겠고, 지금 아래쪽 공장용 부지를 보고 계시면 지금 보시는 축대가 위쪽에 임야의 축대와 관계가 되겠습니다. 이 토지는 이 단으로 돼 있어서 이곳에 약 중, 농림 천여 평에 이십 퍼센트의 천여 평의 그런 공장 건축물 허가와 또 도장업 허가 등이 나 있어서 여러분께서 자동차에 관련된 품목을 이곳에서 시행해 볼 수 있는 그런 공장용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아래쪽 부분에 지금 건축물을 지을 수 있는 공장용 부지와 축대, 이곳의 관리사 등 다양한 용도가 해당되겠습니다. 총 토지 면적으로는 칠천육백오십 평, 회색 부분 도로 적색 부분이 공장용 부지로 오천이백삼십사 평, 미개발 임야 도명 중 청색 부분은 이천백팔십사 평, 기타 이백삼십사 평, 지목은 공장용지 및 임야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영상으로 어, 여러분들에게 에, 이곳저곳을 돌아보면서 동영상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위쪽의 공장에서 본토지는 오천여 평의 공장부지로 개발 행위 허가 후에 공장용지로 토목공사 및 진입로가 개설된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쪽 임야는 미개발 비업무용 토지로 되겠습니다. 본부동산은 현재는 진입도로는 이 차선 도로지만은 사 차선 계획도로에 접하여 있고 건축행위와 자동차 제조 부품 도장업까지 허가가 완료된 상태로 되어 있는 바로 시행할 수 있는 그런 부지가 되겠습니다. 인근의 산업단지에 비해서 가격이 저렴하고 작은 공장 매물은 엄청 많으나 이렇게 큰 부지 규모의 공장 용도가 맞는다면 희소성의 장래 가치가 있을 것으로 판단되는 그러한 공장 부지가 되겠습니다. 이곳에 여러분께서는 울산 현대나 자동차 산업의 그러한 납품으로서 최적의 위치 환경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농림지역에서 건축 시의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 이내지며 용적률은 오십 퍼센트 이상 팔십 퍼센트 이내지만 시 조례에 따라 약간 다를 수가 있습니다. 추천 용도로는 자동차 경부품 제조업 또는 금속 제조 및 도장업 기타 준하는 업종을 여러분에게 추천해 드립니다. 교통편으로는 온양읍 소재지에서 광청로 도로 방향에 진행하며 동남 휴게소를 경유하여 광청로와 용당 내광로 삼거리 우측 야산 임야에 특별법에 의하여서 조성된 산업공장부지가 되겠으며 현재 금융에는 십칠억이 담보되어 있고 최초 가격은 매도인께서 오십육억이었지만 사정상 대폭 인하여 융자 포함해서 매매합니다. 금 매매가는 사십억으로서 신규로 공장을 신축하거나 또는 공장을 협소해서 이전할 계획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번 기회를 놓치시지 말고 이곳에 교통이 편리한 곳에 신축 공장을 건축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또 저희 정우 부동산 랜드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부동산에서는 좋은 양질의 부동산을 엄선하여서 날마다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제공해 드릴 것을 다짐하고, 나가실 때는 꼭 잊지 마시고 구독 및 또는 좋아요 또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저희 부동산이 발전하는 데 큰 초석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며 감사합니다.